겨울이 깊어가는 1월. 홍천의 깊은 오지마을에도 어느덧 겨울이 왔습니다. 지난 가을 찾았던 이곳.
어머니!
네. 아이고, 어서 와요. <laughs> 어서 와요. 아이고, 반갑네.
75회 우리맘 주인공 명자 어머니 댁입니다. 남편을 하늘나라로 보낸 지 얼마 되지 않았던 명자 어머니의 가을은 유난히 쓸쓸하고 외로웠는데요.
영감이 다 해버릇해갖고 쓰는 과정이지.
항상 보고 싶고 그리웠던 남편. 명자 어머니는 몸도 마음도 아팠습니다.
아, 이거 이렇게 이게 안 되는 거야, 이게. 그냥 참으면 또 낫겠지라는 생각만 들어봤지.
수술 후 3개월이 지난 지금. 어머니의 불편하던 다리는 어떻게 달라졌을까요? 추운 날에도 어김없이 동네 산책을 즐기는 어머니.
예전에는 이렇게 걸어도 좀 아프고 그랬는데, 근데 지금은 통증이 없어졌어요. 없어져갖고 걷는 것도 너무 좋고.
아픈 무릎 때문에 유난히 느렸던 명자 어머니의 걸음걸이. 확연하게 달라졌네요.
어머니 무엇보다 표정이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.
그거는 100%, 100%. <laughs> 살맛이 나는 거지 뭐, 말하자면.
다리 건강은 물론 마음 건강까지 되찾은 명자 어머니.
이렇게 해서 이렇게 했다가 또 이렇게 내렸다가.
명자 어머니는 집안에서도 재활운동에 열심이신데요.
이런 운동은 아직까지는 무서워서 못해. 그래 또 넘어질까 봐 얘네들은.
앞으로도 건강한 다리를 유지하기 위해서 열심히 운동하실 거래요.
올라갔다가
집 거실에는 남편 사진과 더불어 가장 아끼는 사진이 하나 더 생겼습니다.
너무 즐겁게 그냥 셋이서 다 웃어갖고 마음이 편안하잖아. <laughs> 웃는 모습들이 그냥 다들 해맑아. <laughs> 애기들 뭐냐.
다시 떠올려보는 참 행복했던 그날의 추억.
사랑하는 아들, 딸 정말로 정말로 고맙고 감사해. 내가 생각하니까 또 눈물이 난다. 내가 지금 눈물이 고인 것은 기쁨의 눈물이야. <laughs> 기쁨의 눈물이야. 정말로 기쁨의 눈물이야. 잊지 않을 거야, 영원히. 정말 죽을 때까지. <laughs> 아들, 딸 사랑해. 정말로 사랑해.